안녕하세요. 신호만들기 제삼십칠 강 이번 시간에는 후행 스팬을 이용한 몇 가지 신호 수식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지난 그 신호만들기 사 강과 오 강을 보시면요, 어, 일목 구름대를 상향 돌파할 때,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의 상단이나 하단을 close up down 할 때의 그 신호 수식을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만들 것은 어, 전환선, 그 다음에 기준선, 그리고 예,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envelope의 상단과 하단을 어, 상향 돌파하거나 하향 돌파할 때의 신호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그 후행 스팬의 정의를 먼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죠. 그래서 후행 스팬은 현재가와 같은 값입니다. 현재가와 같은 값이지만 현재가를 좌측으로 밀어서 이전의 가격들과 비교를 해서 현재의 어떤 주가 상태를 우리가 비교 판단할 때 사용하는 그 일목균형표의 다섯 가지 구성 요소 중에 한 가지가 되겠죠. 먼저 이 차트 위에 후행 스팬하고 전환선 기준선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신호 수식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수식 관리자 부르시고요. 그 다음에 가격 지표에서 음, 일목균형표가 있죠. 자, 일목균형표를 하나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름을 일목후행, 그 다음에 전환 기준이라고만 이름을 짓고요. 그 다음에 수식 일에는 전환선, 수식 이에는 기준선, 수식 삼에는 후행 스팬이 있죠. 그 다음에 수식 사와 오는 일단 지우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것을 화면에 선행 구간이 표시 안 되도록 지우겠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죠. 이렇게 하시면 오늘 주인공은 후행 스팬이기 때문에 후행 스팬을 조금 굵게 해보겠습니다. 자, 후행 스팬은 현재가를 뒤로 밀어놨죠. 그래서 어, 현재가로부터 한 이십오 봉 안에는 후행 스팬이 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전 값부터 어, 표시가 되고요. 우리가 그 후행 스팬이 전환선을 상향 돌파할 때, 그 다음에 기준선을 상향 돌파할 때, 이럴 때의 그 신호 수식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상향 돌파할 때 신호를 현재가에 표시할 것인지 아니면 이 상향 돌파하는 이 지점에 표시를 할 것인지를 먼저 정하셔야 되는데요. 이 두 가지를 먼저 다 표시한 다음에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수식 관리자 가신 다음에요. 다시 예, 사용자 지표에서 금방 만든 전환선의 값, 이 전환선의 수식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호 검색하셔갖고요. 새로 만들기. 그래서 후행 전환 상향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전환선이라는 변수에다가 현재 복사해온 전환선 수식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재가, 후행 span의 현재가라는 그 C라는 함수를 쓰면 되기 때문에 따로 정의할 필요가 없죠. C O S S U P. 자, close up. 자, 현재가가, 즉 후행 span이 전환선을 close up 하는데 뒤에 그림을 보시면요. 후행 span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 뒤에 있죠. 그 다음에 이 일정 기간 뒤에 있는 어떠한 지표와 후행 span과 비교를 하기 때문에 이 우리가 비교할 상대, 이 상대의 지표값의 이전 값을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환선의 이전의 값, mid 마이너스 일, mid period 마이너스 일 전에 있는 그 전환선의 값과 현재의 종가와 비교를 해서 close up 됐다면 어, 현재가에 현재 봉의 화살표를 표시하라 라고 하는 어, 그런 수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표 설정하셨고요. Show period, mid period에 이십육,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먼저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후행 span이 전환선을 상향 돌파할 때, 자, 요 위치죠. 자, 요 위치는 칠월 십삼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칠월 십삼일로 돌려보시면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여기 신호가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이 현재의 후행 span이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은 전환선보다 뒤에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close up 됐죠. Close up 된 이후에 현재가에 우리가 신호가 들어오게끔 표시를 해놨습니다. 요 신호를 이 위치에 표시를 하고 싶으실 때에는 이 신호의 값을 좌측으로 shift 하시면 되겠죠. 그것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신호 검색에서 후행 전환 상향에서 복사하신 다음에 shift라는 어, 제목을 추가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마지막 옵션이 있죠. 우리가 클로즈업의 클로즈업이라는 함수의 세 번째 옵션이 있죠. 그래서 콤마 찍은 다음에 똑같이 mid period 마이너스 일. 자, 이 값을 우리가 좌측으로 밀어야죠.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우리가 mid period 마이너스 일만큼 이것을 숫자로 쓰게 되면 이십오의 값이 됩니다. 자, 이십오의 값만큼 좌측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매도로 다이아몬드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그 신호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신호가 같은 신호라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되죠. 현재 이 위치에 클로즈업 후행 span이 실제 표시된 그 위치에 어떤 신호를 표시하고자 할 때에는 신호에 대한 그 수식을 shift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현재봉, 우리는 항상 그 현재봉에서 어떤 매수나 매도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현재봉의 신호가 들어오게끔 하시고 싶으실 때에는 shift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것을 두 번 클릭해 보시면요. 이렇게 그 그냥 클로즈업만 쓰게 되면 현재 봉 위치에 신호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신호는 이렇게 뒤에 쓴 것처럼 shift의 값을 쓰게 되죠. 그러면 뒤쪽으로 가서 표시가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구분해 봤기 때문에 나머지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어, 나머지 그 지표들 현재 지금 전환선을 만들어 봤고요. 기준선, 이동평균선, envelope 상단, 하단을 쭉쭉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기준선 수식을 만들어야겠죠. 다시 사용자 지표 가셔갖고요. 수식 이로 가신 다음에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신호 검색. 자, 현재 위치에 있는 것만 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후행 전환 상향을 복사하신 다음에요. 후행, 후에는 기준 상향. 요 첫 줄만 바꾸면 되겠죠. 기준선을 붙여넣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mid period는 이미 여기 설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아, 아, 여기 좀 전환이 아니고 기준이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그러면 이 위치, 현재 지금 후행 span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할 때, 자, 이런 위치에서 신호가 들어오는지 한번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위치에 지금 현재 봉의 이 위치에서 클로즈업이 되고 있죠. 유월 이십사일 또 한번 뒤로 돌려보겠습니다. 그럼 현재 봉에 클로즈업 신호가 들어오고요. 이 클로즈업 신호는 이 위치죠. 이 위치에서 클로즈업이 됐기 때문에 현재 봉에서 클로즈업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일단 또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지표 중에서 후행 span만 놔두고 나머지 두 개는 지우고요. 이번에 만들 것은 이동평균선이죠. 자, 이동평균선에 이십 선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가격 지표에서 가격 평균 첫 번째 이십, 이십 단순 이동평균선을 먼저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행 span이 이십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이런 부분이 있죠. 여기는 하향 돌파고 여기는 상향 돌파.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향 돌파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수식 관리자 가신 다음에요. 신호 검색, 사용자 검색에서 금방 만든 이 수식을 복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후행 span이 이평선, 이평 이십 선. 그다음에 여기서 기준선 대신 이평선을 정의하면 되겠죠. 엠 이십, 엠에이씨, 이십. 그다음에 여기서 기준선 대신 엠 이십을 어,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색깔만 좀 바꾸고요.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제가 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신호 검색. 자, 이 위치죠. 어, 유월 이십삼일. 자, 유월 이십삼일 날 어, close up 된 그런 화살표가 들어왔고요. 이 위치는 여기를 뜻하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이 부분을 뜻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뭐 이동평균선이든 그다음에 parabolic이든 또는 뭐 여러 가지 어떤 가격과 같이 쓰는 어, 그러한 지표들에 대해서 어, 후행 span을 정의한 뒤에 그 후행 span과 지표를 비교해서 여러 가지 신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의하실 점은 아, 후행 span은 현재가와 같다는 것, 그 다음에 이 현재가와 이전의 지표값과 비교를 해야 된다는 것, 이 두 가지만 아, 기억을 하고 계시면은 신호를 만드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마지막으로 envelope 상단을 close up, envelope 하단을 close down 하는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신호는 지우고요. 종가 단순도 지우고요. 다시 기술적 지표에서 가격 지표, envelope. 지금 envelope 선이 지금 그려졌죠. 그래서 envelope 하단을 close down 할 때, 그 다음에 envelope 상단을 close up 할 때, 날짜를 다시 오늘 날짜로 옮겨 보겠습니다. 저기 close up 되는 부분이 있죠. close down 되는 부분이 있고요. 제가 이것을 이십 콤마 육, 육 퍼센트 쓰는 그런 envelope 라인인데요. 이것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식 관리자 가신 다음에요. 신호 검색. 우리가 앞에 만들었던 그 신호 수식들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또 복사하신 다음에요. envel 상단. 그래서 envel 상단을 정의하면 되겠죠. Envelope up, 그 다음에 이십 콤마 육 숫자를 그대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유라고만 아, 바꿔주시면 되겠죠. 화살표는 녹색으로, 작업 저장, 수식 검증. 그 다음에 하단을 하향 크로스하는 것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후행 span이 하단을 close down 할 때, 자, 그래서 하단을 정의를 하면 되겠죠. 자, 이디라는 변수에다가 envelope down, 그래서 이디로 바꾸고요. Close up이 아니고 close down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매도 화살표 검정색으로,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아니고 신호 검색이죠. 상단을 close up, 하단을 close down. 자, 요 위치에서 비교를 해보시고 싶으실 때는 칠월 이십일일로 차트를 돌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일일. 자, 현재 close up 되고 있죠. 이 신호가 나온 이유는 이 위치 때문에 신호가 나왔죠. 그다음에 close down 되는 부분은 유월 이십이일, 유월 이십이일로 돌려보시면 close down 되는 그런 화살표가 나왔고요. 이 화살표가 나온 이유는 이 위치 때문에 그렇죠.
자, 오늘은 어, 후행 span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지표들에 대해서 close up, close down 신호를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어, 후행 span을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후행 span은 현재가와 같다는 것, 그 다음에 그 현재가와 이전의 지표들의 값과 비교한다는 것. 이전의 지표이기 때문에 그 지표에 대해서 이전 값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괄호를 열고 어떠한 아, 이전의 값들, mid period 마이너스 일의 값을 주시게 되면은 어, 기본 값인 이십육을 사용해서 어, close up과 close down 신호를 어, 만드실 수 있다는 것을 어, 기억을 하시고 계시면 어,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 시간은 어, 후행 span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신호를 만들어 봤고요. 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